자, 맵은 서풍초소. 어쿄님이 후공이네요. 자, 일단 주구라 먼저 밴하셨고, 자, 여기는 레베를 밴했습니다. 아, 이거 뭐야? 젤다랑 레베가 밴이고, 란디, 예, 일단 란디가 나왔습니다. 아, 리아나랑 클로제가 밴입니다. 아, 보젤? 리아나랑 리스틸이 밴입니다. 그죠? 티아리스. 리스틸 레온이 밴이네요. 베름, 그치, 이게 낫지. 아, 라나랑 란디가 밴이네요. 아, 요슈아? 파나랑 루나가 밴이네요. 아, 파나 안 자르나? 아, 이거 파나 밴 해야 될 것 같은데. 레이첼 밴은 아이리스랑 보젤 밴입니다. 파나 가져가, 그치, 파나 가져갈 거고, 여기 그래도 사쿠라. <laughs> 스펙을 좀 먼저 볼게요. 벨은 5성이네요. 5성이고 방어가 639. 방베른인데? 공격력 793, 이동력 4. 이거 신속부츠 신은 것 같아요. 보젤 5성입니다. 마방 671, 파나 5성입니다. 만월인 것 같아요. 1058. 아이리스, 히레, 자댕의 마리오네트, 그리고 헤인, 피통바 5000이야, 5000. 지력 700. 헤인은 투자를 거의 안 했네요. 자, 레이첼, 5성입니다. 1042, 흠낫의 마력진동. 그리고 란디 6성이고요. 요슈아 5성이고요. 사쿠라 5성이지. 예. 사투의 백화요람, 앵화방신, 그리고 티아리스 6성입니다. 자, 벨은 전진해서 초절 썼고요. 란디도 두 칸 앞으로. 제 생각에는 첫 턴에 아마 쑥 들어올 것 같은데,
今 こそ進軍の時。今こそ進軍の時。
요슈아가 초절 썼고, 자, 아이리스가 벌써 자댕을, 오, 근데 자댕을 그냥 조금
絶望せよ。
아, 이렇게 바로 <laughs> 첫 턴에 바로 그냥 어케를 박아버리네? 그것도 침묵이 들어갔어, 티아리스가. 레이첼 호라.
逃げちゃダメだ、逃げちゃダメだ、逃げちゃダメだ。
아, 베른 날렸어. 와, 베른도 날렸고. 자, 그러면은 지금 호라 가나요? 호라 빵. 근데 딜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선턴은 이쪽입니다. 선턴 이쪽이고 건무부터 가겠죠? 건무 아니네? 블랙홀부터? 건무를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자, 블랙홀을 썼고 디버프. 아이고, 침묵이. 일단은 레이첼이 흠낫을 갈궈서 얘를 잡는 게 베스트 같은데, 레이첼 흠낫으로 베른을 잡기만 하면, 그렇지! 아, 이러면 끝났는데? 이러면 게임이 끝났죠?
どこ見てるん だよ。
헤인 뭐 이거 지력도 안 나오고 고요 키고 이제 버티면서 피퉁만 올리면,
油断召されるな。
화살비 호도도도독 뭐. 근데 이것도 큰 타격은 아닙니다. 예. 그리고 왜냐면 이게 더 문제인 게 보젤이 스킬이 다 빠졌어요. 보젤이 스킬이 다 빠져버렸어.
ランパール。
아이리스 날렸는데? 헤인이 살았습니다. 무녀라서 살았고, 요슈아는 제자리. 이게 뒤가 없네. 그죠? 이거 제대로 하려면 일단 서순을 바꿔야 돼. 보젤보다 베른을 먼저 하고, 그죠? 그리고 헤인을 좀 투자를 해야겠다. 예, 그리고 베른도 저렇게 방베른보다 공격 베른 해가지고 진짜 미친듯이 세야 될 것 같아요. 예, 베른이 딜이 정말 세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정말 그 베른과 보젤과 파나만으로 호도도도독 해서 끝냈어야 되지 않았을까. 잘 봤습니다. 충분히 할만해 보입니다. 덱 자체가 조금만 가다듬고 스펙만 올리면 돼요.